그래서 요거 차트 본인이 직접 해석해가지고 같이 분석할 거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차트 해석은요, 자기에 대한 건 자기가 가장 잘 알아요. 그래서 본인이 차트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재밌고 좋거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차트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차트나 아니면 자기 가족이나 자기와 관련된 거는요, 1차적으로 자기가 하시는 게 좋은데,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직업 차트나 진로, 건강 이런 거에 이제 어떻게 차트 해석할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거는 그날 앞부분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나서 해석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왜냐면 지금 선생님들이 다 이제 몇 년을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순발력 있게 해석할 수 있는, 왜냐면 우리는 나중에 이제 해석을 하다 보면 준비된 상태에서 해석하진 않거든요. 근데 준비된 상태에서 해석하려고 하면은요, 미리 차트 받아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막 이러는데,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습관이 좀 무섭거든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원래 이렇게 저기 차트를 원래 받던 사람이 아니라 보니까 그냥 그 즉시 하거든요. 처음부터 그렇게 했어. 그러다 보니까 그게 습관이 되니까 어떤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을 하더라고. 그 대신에 이제 제 나름으로는 굉장히 그 시간 안에는 집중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집중을 하니까 별도의 집중하는 <laughs> 시간이 싫은 거야. 딱 그 시간만 집중하고 싶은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 반 자체가 지금 제가 특별반으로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차트 해석 위주로 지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무슨 자료가 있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있는 차트 가지고 우리는 자료하면 당연히 이것만 있으면 돼. 이것만 있으면 다 차트 누구나 다 해석할 수 있어. 이렇게 될 수 있게끔 이제 앞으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반 자체가 지금 이번이, 지금 이 수업 구성이 이번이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4개월이 지난 뒤에는 선생님들이 이제 자립을 하셔야 돼. <laughs> 스스로가 자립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그거를 이제 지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특별반으로 구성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나머지 밑부분은 제가 우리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우리 출발이 이 노드, 사우스 노드이기 때문에 이 사우스 노드에 대한 그 수업을 별도로 구성을 해놓은 거죠. 근데 이 사우스 노드를 하면 이 또한 차트 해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요. 각자 이제 여기 두 분씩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하나 하나 분석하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여기 옆에 지금 날짜를 적어놨거든요. 혹시 빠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요, 이 자기가 여기 어떤 계획에 의해서 빠질 것 같다라고 하면 스케줄을 바꿔야 돼. 그 시기에 선생님이 안 계시는데 선생님 차트를 해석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난주에 제가 여기 3주차 거 관계성을 빼버렸어요. 여기 어차피 오늘 궁합하고 여기 봤더니 오늘 수업에 아무도 안 써놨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궁합 차트하면서 관계성, 그리고 오늘 이정은 선생님하고 박승현 선생님이 오셨기 때문에 궁합 차트 보는 법 이렇게 해석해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다른 차트 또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어제 또 오전부터 수업을 계속 하다, 아, 수업이 아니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 여기 이런 지표성이 또 이렇게 나오네. 너무 재밌다. 이렇게 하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로 해서 위주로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해놓으면 지금 여기 선생님 두 분은요. 이제 잘 보세요. 여기 우리가 첫 번째 하우스가 내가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그 차트를 넣으세요. 만약에 선생님 차트 자기 거를 넣고요. 왜냐면 지금 궁합 차트를 볼 거니까 이렇게 넣고요. 두 번째 하우스에 내가 보려고 한 사람 거를 또 띄우세요.
아?
이렇게 띄워가지고요.
어제 지난주에 한 거. 아, 컴포즈?
예, 요렇게 같이 놓고 보는 것, 이렇게 지금 요렇게 보는 거는요. 첫 번째 차트, 두 번째 차트는 우리가 natal 차트와 transit 차트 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원래 natal 차트, transit 차트도 synastry라고 해요. 그래서 요 synastry 방법인데 요거는 서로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그러니까 뭐를 보냐면 원래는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싼 거는 서로 이제 관계성을 쭉쭉쭉 해석해 주는 게 있는데 우리는 이 상태에서 서로 관계성, 그 aspect를 몇 개 있는지 요거를 보면은 돼요. Aspect 이렇게 맺어서, 그리고 요거 또한 ascendant 이거 선 있잖아요. 선도 또 중요해요. 이것도 선에서. 그러면 지난번에 그 이문 선생님이 끈질기게 질문한 거 있었죠.
누가 더 바뀌냐.
누가 더 리더 해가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우리는 요거는 뭐냐면 나의 natal 차트를 하는 게 아니고 관계성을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관계성을 비교하는 거예요. synastry는 비교하는 거이기 때문에 뭐를 보냐면 태양, 달, 그리고 달, 달, 태양, 태양, 달, 태양, 그 다음에 수성, 수성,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같이 퍼스널한 거를 봐요. 왜냐면 그 저기는 그 시대적인 거는 굳이 보지는 않는데 만약에 퍼스널한 거가 시대적인 거하고 한 사람의 시대적인 거하고 맺어졌다 라고 하면은 시대적인 별이 퍼스널한 별한테 영향을 줘요.
네. 음.
그거는 우리 차트 해석할 때 그 기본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dignity가 좋은 사람이 끌어당겨요.
힘이 더 세니까.
힘이 세니까. 그 dignity가 좋은 사람이 끌어당기고, 이건 그냥 기본으로 알겠죠. 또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 네 개, 그 지점에서 어느, 왜냐면 둘 중에 하나가 중요 포인트가 여기에 뭔가가 붙어 있어. 예를 들어서 태양이 붙어 있어. 그 사람은 태양이 붙어 있다. 그 저기 상관없이 태양이 붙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이 사람을 리더해 가는 거예요.